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퇴근길에 오른 동이 앞에 마치 자유로 귀신같이 여자 한 명이 나타납니다.
다리만 건널 수 있어요?
일단 몽타주로 스캔하고 바로 탑승 오케이. 나른한 서울 야경을 배경으로 한 그녀의 모습에 동이의 마음이 움직이죠. 그런데 아쉽게 짝이 없게 너무 빨리 내려버리는 그녀.
저기 세워주세요. 태워줘서 고마워요.
이대로 그녀를 놓칠 수 없었던 동이는 그녀를 따라 들어가 작업을 걸고 일단 그녀 집에 입성한 데 성공. 술기운이 오르는 그녀와 동이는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처음 만나 격정적인 신체 검사를 먼저 한 후 이제서야 그녀 이름을 알게 되죠. 그때 샤워를 마치고 나온 미란이 어색한 침묵을 깹니다.
가세요.
쿨한 건지 원래 이런 스타일인 건지 아니면 그닥 만족스럽지 않았던 건지 이유도 알지 못하고 남자로서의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진 채 마치 폐잔병처럼 쓸쓸하게 퇴장을 합니다.
미안해요.
그래도 마음 한켠에 신경이 쓰였는지 미란이 창밖을 내려다보는데 누군가 심하게 폭행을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 이 장면은 폐잔병으로 쫓겨난 동이도 함께 목격하게 됩니다. 둘이 다른 각도에서 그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그때 누군가 차에서 내리고 손에 든 쇠파이프를 그 남자를 향해 무자비하게 내려치기 시작하는데 숨죽이며 지켜보던 동이와 미란은 단순 폭행 사건이 아닌 살인의 과정을 직관한 거였죠. 모든 범행을 마치고 주변을 살피던 범인이 순간 올려다보는데 공포에 떨고 있던 미란의 집 현관문을 누군가 두드립니다. 요란하게 문을 두드리고 있는 그의 정체는
나예요. 문 열어요.
폐잔병 동이였죠. 동이는 바로 전화수화기를 듭니다.
뭐 하세요?
살인사건입니다.
역사 걸지 마세요.
하지만 미란은 신고를 반대하는데 혈기왕성한 동이는
이런 일이 말려들기 싫어요.
살인을 목격했는데도 모른 체 하잔 말입니까?
그녀가 이해가 안 되고 혹시나 자신의 일상이 타격을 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미란과
다른 데 가서 신고하세요. 날 끌어들이지 말고.
좋아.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당연한 동이.
나 혼자 본 걸로 하지. 전화만 쓰겠어. 한 남자가 살해당했습니다.
동이는 경찰에 신고를 하고 미란은 자신의 집에서 신고를 한 동이가
경찰이 골목을 조사할 거랍니다.
이제 가세요.
영.
마음에 안 들죠?
하지만 동이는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신고를 안 하는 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런 미란이 영.
마음에 안 들죠?
그만 나가요.
서로 마음에 들지 않는 두 사람은 그렇게 헤어지고 다음날
이대리님, 휴게실에서 손님이 기다리시는데요.
동이 회사로 누군가 찾아오는데 그는 바로 경찰.
이동희 씨?
그런데
오늘 새벽에 신고하셨습니까?
앞구르기하면서 보아도 영 경찰학고가 아니었죠.
잠깐만. 당신들 경찰 맞아?
그들은 바로 본 모습을 드러내고 동이는 납치가 됩니다.
네.
마치 원 플러스 원처럼 함께 목격한
지갑 속에서 명함 하나를 찾았습니다. 명함 주소가 바로 그 위치입니다. 이름은 최미란, 일러스트레이터.
미란 또한 놈들에게 노출이 되고 그 순간 동이는 정신이 돌아옴과 동시에 잽싸게 유효타를 날리고 탈출을 시도합니다.
이 녀석이요. 해병장으로 끌고 와서 처리하겠습니다.
혼신을 다해 지하철역까지 도망왔지만 그 놈들도 열심히 사는 놈들이었죠.
출발하지 마.
그렇게 전철 안을 뒤지고 있던 그때 라고 생각했지만 벙거지 모자 하나로 위기를 모면하게 되고 동희는 서둘러 미란에게 전화를 합니다. 하지만 음악을 들으며 그림에 몰두하고 있던 미란은 전화를 받지 못하죠. 그리고 뒤늦게 메시지를 확인하려던 그 순간 방문자와 메시지가 겹치게 되고 동희의 메시지를 무시한 채
나 이동희입니다.
최미란 씨 계십니까?
방문자를 맞이하는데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경찰이라는 말에 일단 문을 열고 걸쇠 너머로 그들의 탈을 확인한 후
잠깐 기다리세요.
환복을 하고 경찰을 만나려 하던 그때 조금 전 동희의 메시지가 떠오릅니다. 경찰을 만나기 앞서 메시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데
어떤 놈들이 날 납치하려고 했어요. 어서 피하세요.
그 메시지는 놈들도 같이 듣고 강제 진입을 시도합니다.
위험합니다.
죽자고 열려는 자와 살자고 필사적으로 버티는 자의 대치 상황이 지속되던 그때 드라이버 공격으로 일단 문을 봉쇄하는 데 성공. 다음 단계는 구조 요청이죠. 근데 한 놈이 창문을 부시기 시작합니다. 완전 패닉 상태의 미란은 일단 테라스로 나오고 바로 그때 창문도 현관도 뚫려버리죠. 이제 미란의 선택지는 단 하나, 바로 점프였죠. 다행히 박스더미 위로 떨어진 미란은 큰 부상 없이 집을 빠져나올 수 있게 되었고 그때 동희가 나타납니다. 이 모습을 놈들이 지켜보고 있고 미란과 동희의 끝을 알 수 없는 도망이 시작됩니다. 미란이 진정한 빤스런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던 그때 놈에게 붙잡히고 동희는 유탄 돌격으로 막아내죠. 미란이 다시 빤스런을 하고 동희는 죽을 힘을 다해 그놈을 떼어낸 후 열심히 빤스런 중인 미란과의 재회를 하는데 아직 한 놈이 남아있었죠. 또다시 쫓기고 쫓는 자의 유재석이 없는 런닝맨이 시작되고 역시 런닝맨의 빅잼은 바로 숨기죠. 과연 동희팀이 숨은 장소는 어디? 정답은 바로 트럭이었죠. 들키지 않고 숨는 데 성공한 동희팀은 바로 경찰서로 향합니다.
갔어요?
살인사건이라 납치를 당할 뻔했고.
그런데 담당인 장형사는 사건에 일도 관심 없는
애인 사이 아니면 친구 애인.
고인물이었죠.
아무 사이도 아니에요.
쓸데없는 것만
아무 사이도 아닌데 새벽 세 시에 같이 있었어.
캐묻는 형사지만 그래도 현장 검증은 나가보는데
뭐가 있나? 야구 방망이로 머리를 갈겼는데 피가 한 방울도 없다.
현장은 깔끔했죠.
이상하지 않아?
그리고 장 형사는
일단 서로 돌아가야겠어.
미란을 경찰서로 보냅니다.
꼭 가야 되나요?
여기에 있기엔 좀 무섭죠.
자신 있으면 여기 있어도 돼.
그리고 경찰서를 가기 전에 들른 곳은 바로 심하게 손상된 사체가 있는 부검실.
때가 생겼어. 신원 미상 시신 이것뿐인가?
신원 미상 시신이 동희와 미란이 본 피해자와 맞는지 확인해 보는데 동희는 힘겹게 그날을 떠올리고
이 사람 맞아요.
확신하죠.
이 정도면 이 친구 마누라도 알아볼 수 없겠는데?
옷이 같아요.
빨간 셔츠하고 줄무늬 바지.
그리고 그 순간 또 다른 형사가 등장합니다.
두 사람의 목격자인가요?
마약반 오형사였죠.
이 사진 좀 봐주십시오.
그런데 이 사체의 신원이 심상치 않은데 마약 조직까지 연관된 이 사건에 대해
피살자는 유민기, 유명한 마약 브로커입니다.
경찰이 나섰으니까 곧 해결될 겁니다.
낙천적으로 쉽게 말하는 동희가
사고방식이 참 단순하네요.
미란 원망스럽죠.
거기서 잘난 척만 하지 않았어도 이런 일 없었어요.
또다시 신고에 대한 논쟁이 시작되려던 그때
두 사람 사랑스럼 나중에 하고 이 자료도 훑어봐.
자료를 들고 장형사가 등장합니다.
언제쯤 집에 들어갈 수 있나요?
아침까지는 여기 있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곳에서 잠시 눈을 붙이고 있던 두 사람. 그런데 그때 거리에서 패싸움을 하던 청년들이 끌려 들어옵니다. 소란이 정리된 새벽 세 시 잡혀온 놈들의 수갑이 일제히 풀려버립니다. 뭔가 느낌이 쎄하고 놈들이 일제히 공격을 시작하는데 그 공격 목표가 바로 동희와 미란이었죠. 그때 경찰 지원부대가 몰려오고 놈들은 창을 깨고 달아납니다. 이날 일 통해 미란과 동희는 의식을 잃고 병원에서 깨어나는데 장형사가 약속을 하죠.
아무튼 두 사람 지금부터 스물네 시간 동안 보호받을 테니까 안심해.
하지만 경찰을 믿고 있던 동희도 믿음에 금이 가기 시작하고
그 약속이 깨지면 우린 시체가 되는 겁니까?
말 조심해, 이동희.
당신 내 경찰들 믿다가 이 지경이 됐어. 내 인생, 내 직장 당신들이 책임질 거야?
인생, 직장 그리고 본인들이 책임지는 거 아닌가?
늙은 여우 같은 장형사는 그 둘을 병실에 둔 채로 자리를 비웁니다.
밖으로 나가는 거 안 돼.
동희는 이제
경찰을 믿을 수가 없어.
더 이상 경찰을 신뢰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고 그런 동희의 예상은 적중합니다.
여기가 더 위험할지도 몰라.
놈이 경비원을 살해하고 병실로 들어섰지만 동희와 미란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놈이 다시 밖으로 나가자 옷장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두 사람. 그 길로 두 사람은 병원을 떠나고 도움이 될까 싶은 선글라스 두 개와 가스총을 구입합니다. 가족도 알아보지 못할 만큼 선글라스로 완벽 위장한 두 사람은
놈들은 정확히 알고 있어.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죠.
회사, 미란 씨 집, 경찰서,
그건 바로 자신들이 어디에 있든 놈들은 그들의 좌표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였죠.
마지막엔 병원.
이젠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상황. 동희는 납치되었을 때 본 서류 봉투 하나를 떠올립니다.
차 속에서 녹십자 마크가 그려있는 팜플렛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경찰의 힘이 아닌
회사 컴퓨터룸에 가서 키니피로 시작되는 약품명을 찾아봅시다.
스스로 문제 해결을 하려 하죠.
키니핀.
하지만 바로 막혀버리고 동희는 회사 동료에게 에스오에스를 칩니다.
크랙을 작동했는데도 안 돼.
그때는 알호스트를 써야지.
지금 아로스트를 어디서 구하니?
내 둘째 써라.
귀신같이
이 책상?
그래, 끊는다.
도움을 주고 전화를 끄는 친구에게 팔 톤 트럭이 그대로 돌진을 합니다. 사망한 친구의 주머니에 있던 공일오 나이트 삐삐를 통해 동희의 위치를 알아내고 친구의 도움을 받은 동희는 본 사건과 연관된 회사의 정보와 수장까지 알아내죠.
됐어.
그리고 대표가 소유하고 있는 나이트도 알아냅니다.
이동희, 지금 어디야?
동희는 바로 형사과장에게 본인이 알게 된
용건만 말하죠. 살인자는 조동진, 메디월드라는 제약회사 대표입니다.
정보를 알려줍니다.
조동진, 메디월드? 방금 신상 기록을 팩스로 보냈습니다.
의기양양하고 쿨하게 전화를 끊던 그때 놈들이 급습을 하고 목에 칼이 들어오죠.
직접 알아보십시오. 이만 끊습니다.
그 여자 어디 있어?
한편
팩스 발신지가 이동희 씨 회사입니다.
팩스 번호를 통해 경찰도 동희의 위치를 알게 됩니다.
출동 준비!
네!
만신창이가 돼서 끌려오던 동희, 그 순간 전화가 오고 경찰의 움직임을 깨고 있었죠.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알았어.
그 순간 동희가 또 한 번의 유효타를 날리고 반격을 시도하는데 오히려 칼 한 방 먹게 되고 바로 그때 화장실 갔던 미란이 가스총을 발사합니다.
나쁜 새끼!
가스총을 좀 잘 산 것 같죠? 미란이 동희를 부축하며 엘리베이터로 호출하고 있던 그때 피습당한 미란이 머리를 부딪히게 되고 놈을 제압한 동희가 의식을 잃은 미란을 끌고 현장을 벗어납니다. 이때 경찰이 도착하고 놈들도 유유자적하게 현장을 빠져나가죠. 한편 동희의 제보대로 조동진을 소환 조사해보지만
죄 없는 사람들 데려다가 도대체 뭐하는 짓이라 이거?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납니다. 동희는 자신의 애마인 에스페로를 동생에게 가져달라 부탁하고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철이라고는 일도 없는 동생은 뜬금 나이트 드립을 치는데
오빠 많이 기다렸지? 왜 그래? 누구랑 싸웠어? 나 고모라 한 번도 못 가봤는데.
너 고모라 알아?
동희는 바로
왜요?
이동입니다.
장형사한테 코를 때리죠.
어디야 지금? 조동진 제 발로 걸어 나갔어.
그리고 동희는 수사과장을 의심합니다.
수사과장이 놈들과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 과장과 통화를 한 다음 놈들이 습격했어.
그런데 그 순간
우리를 도와주세요.
장형사,
그 수사과장이 나타나고
이동희 최미란을 공개 수배시키는 게 어때?
아, 그러면 놈들이 더 혈안이 돼서 날뛸 겁니다.
그쪽에서 급해지면 우리한테 더 유리해집니다.
증인 보호가 범인 체포보다 더 중요해.
앉아서 기다리잔 말입니까?
됐어. 하루만 더 기다려보자.
수사과장이 자리를 비우고 만날 약속을 잡습니다.
만나죠.
약속 장소는 바로 고모라였죠. 그 앞에서 낯익은 놈들의 모습도 보이고
그자들이 왔어요.
장형사도 나타납니다.
차 안에서 기다려.
동희가 장형사를 만나러 간 사이
여기서 기분 내? 들어와.
두 여자 앞에 삐끼가 등장하는데
언니, 우리 들어가서 좀만 놀다.
안 돼요. 오빠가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가세요. 우리 놀 맘 없어요.
마음 편한 들어와.
미란이 삐끼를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단순 삐끼가 아니었죠.
여자 났습니다.
알겠어.
그것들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미란과 동희의 등장 사실은 보스에게도 전해지고 한편 동희는
지금 저 안에 있어요. 조동진하고 다른 놈들 모두 다.
빨리 범인을
어디 있었어 그동안?
지금 그게 중요해요?
검거하길 바라지만
놈들이 도망치기 전에 빨리 체포해야 돼요.
상황이 여의치 않았죠.
조동진이라는 놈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 겉으로 보기엔 아주 깨끗해.
둘이 대화를 이어가던 그때
누굴 만나나 했더니 이동희.
마약반 오종사가 등장하고 신병 확보를 하려던 그때
빨리 서로 데려가야 합니다.
장형사가 맞고 차에 돌아온 동희 앞에 또 다른 변수가 발생하는데 무개념 여동생이
하연 씨가 아직 안 나왔어요. 친구들만 만나고 금방 나온다고 했는데.
기어코 나이트에 기어들어간 거였죠.
잠깐!
결국 동희와 미란이 찾으러 들어가고 놈들에게 걸려버립니다.
손님이 왔어.
미란이가 먼저 잡히고 바로 동희도 잡혀버리죠. 무개념 죽순이도 이제 사태 파악을 하고 병을 내려치지만 동희는 바로 쓰러집니다. 일단 넘어진 동희가 집단으로 밟히고 있던 그때 경찰이 등장하고 놈들은 알 수 없는 연기를 내뿜으며 현장에서 도주합니다.
무슨 일이야?
이 광경을 지켜보던 조동진은 먼저 자리를 뜹니다.
안녕하십시오.
그런데 시동과 함께 차가 폭발해버리죠. 아비규환 상태 속에서
박 형사, 그 친구들 그냥 둬.
동희와 미란도 나옵니다. 그리고 동희는 형사과장도 한패라고 확신을 하죠.
저자도 한 배야.
집단하지 마. 일단 여기를 피해야 돼. 그 자네 차에서 가시면 돼. 어서 가.
핸드폰을 받아들고 둘은 경찰의 눈을 피해 뜬금 수영장으로 들어갑니다.
연락하고!
대한민국에 없을 것 같은 관리자도 없이 오픈된 수영장에서 미란과 동희는 그동안 묵은 때를 닦아냅니다. 샤워도 안하고 자신의 피를 수영장 물에 퍼뜨리는 공중도둑이 일도 없는 사람들이었죠. 차후에 물값 다 물어내야 됩니다.
여보세요?
여하튼 그때
동생을 만나고 싶으면 지금 당장 와. 여자랑 같이.
동생을 납치했다는 전화가 걸려오죠.
내 가족의 일이니까 나 혼자 가겠어.
그자들이 동희 씨 혼자만 오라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
아이, 여기도 있었어?
장형사도 수영장을 찾아옵니다.
한참 동안 찾았구만.
이쯤 되면 수영장이 아니라 카페죠.
동희 씨 여동생이 납치됐어요.
바로 납치 사실을 알리고 세 사람이 함께 그 장소로 갑니다. 그리고 장형사는
여자친구 잘 간수해. 조심하고.
동희에게 총을 건네고 먼저 움직이죠. 그리고 동희는 납치된 동생을 발견, 바로 침입하고 단 한 발로 제압합니다. 제이에스에이 경비대대 출신답죠. 하지만 아무리 명사수라도 총알이 없으면 총은 그냥 쇳덩이에 불과하죠.
이것들 다 날려버려.
최후의 장전을 하던 그때
모두 꿈쩍 마! 무기를 버려. 어서!
오형사가 등장하는데 어이없게도 서로 난사를 하다가 공멸합니다.
허투짓하면 쏴버릴 거야!
미란이 아직 숨이 붙어있는 오형사를 향해 달려가고 뒤늦게 장형사도 도착합니다.
왜 이제 오셨어요? 이분이 많이 다쳤어요.
어서 지원 요청을 하십시오.
그런데 지원 요청이 아닌 확인 사살을 하죠. 경찰 내부 엑스맨이 바로 이 장형사였던 겁니다.
이동이 어디 있어?
동의 행방을 묻고 있던 그때 아! 조동진의 충신이 나타나는데
왜 그랬지?
조동진이?
자동차 폭발도 장형사 지시였던 겁니다.
우리 모두를 위한 선택이었어.
네 자신을 위한 거였겠지.
지금부터 명령은 내가 한다.
자신이 보스라며 총도 겨눠보지만
난 내가 원하는 사람을 위해서만 일한다.
안 먹히죠.
아주 좋은 생각이야.
순간 동시에 공격이 진행되고 둘 다 상처를 입게 되죠. 장형사가 재차 방아쇠를 당기려던 그때 미란의 공격이 적중하고 동생을 챙겨 빠져나가던 그때 미란도 총상을 입습니다. 그 순간 악당도 사라지고 동희가 차를 갖고 나타납니다.
어디 갔어?
장형사가 엑스맨이라는 사실을 동희는 알 턱이 없고
동씨! 위험해요!
제대로 뒤통수를 맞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이제 본격적으로 본색을 드러내고 자신이 엑스맨이 된
궁금해? 바로 이 돈 때문이지.
이유를 얘기하는데 카드 결제일날 통장 잔고처럼 텅 비어있었죠. 뒷박이 친 장형사는 그들을 결박한 채 기름통을 들고 나타납니다.
내가 왜 너희들 여기까지 끌고 온 줄 알아?
이런 놈들은 꼭 끝에 말이 많죠.
이런 생각이 들더군. 지난 오 년 동안 내가 준비한 모든 걸 너희들한테 보여주고 죽여도 재밌겠구나.
무료한 삶에 나름의 재미도 추구해봤지만
근데 사라져버렸어, 사백만 불이.
재미는커녕 계획한 모든 것이 틀어져 버렸죠.
없어졌더니 다행이야.
그런데 그 순간
이걸 찾나?
사라졌던 악당이 돈을 불태웁니다. 그리고 그 악당은 두 번째 총을 맞고 또 쓰러지죠. 장형사는 멘붕 상태가 되고 이내
내 꿈, 내 모든 희망이
현실을 받아들이죠.
너희들 때문에 사라져버렸어.
본격적으로 기름통을 열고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죽여버리겠어. 너희들이 끼어들면서 모든 게 다 엉망이 되버렸어.
기름칠을 합니다.
미란 씨,
이젠 정말 최후를 준비해야 되는 시간.
보고 싶어.
동희는 마지막까지 미란에게 감성적으로 다가서지만 미대생이 아닌 공대생 같은 미란은
마지막으로.
타고 나면
연소에 의한 신체의 변화로 답을 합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질 거예요.
정말 그들의 흔적을 지우고 싶은 장형사는 라이터불을 떨구고 불길이 급속도로 두 사람을 향해 번져가고 있는 그때 가방이 날라와 불길을 막습니다. 뭔가 잘못됐음을 감지한 장형사도 들어와 확인을 하는데 그때 총을 두 번 맞은 그가 다시 등장합니다. 이쯤 되면 언데드죠. 둘이 격투를 하는 와중에 칼 한 자루가 동생 쪽으로 흘러오죠. 언데드가 또다시 쳐맞기 시작하고 그 사이 칼이 전달됩니다. 언데드는 미친듯이 머리 공격을 당하죠. 장형사가 이젠 갔겠지 하고 뒤를 돌아보던 그때 언데드가 다시 깨어납니다. 때맞춰 결박되었던 끈에서도 해방되죠. 셋은 서둘러 현장을 빠져나가고 그 와중에 언데드는 또 쳐맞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피통을 보유한 언데드였기에 그들이 빠져나간 걸 확인하고 회심의 일격을 가합니다. 그건 바로 아전인화, 내 밭의 풀대기였죠.
그렇게 폭발이 일어나고 셋이 비로소 평안을 찾나 싶던 그때 알고 보니 장 형사도 언데드였죠. 경찰이란 조직을 굳게 믿고 과감하게 행동했던 동희의 눈에는 실망감과 분노가 같이 차오릅니다. 동희는 분노의 주먹을 날리고 탐욕 언데드를 향해 방아쇠를 당깁니다. 영화는 탈진해버린 동희와 그를 향해 달려가는 미란이의 모습으로 끝이 납니다. 풋풋한 이병헌과 반가운 얼굴 김은정을 볼 수 있었던 영화 런어웨이였습니다.